안녕하세요. 터치아이입니다. 제가 부모님들로부터 정말 다양하고 많은 질문들을 받습니다. 아이들마다 각 행동이나 특성도 다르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질문들을 받는데요. 그 질문에 있어서 공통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있고 공통적으로 꼭 아셔야 할 솔루션이 있는데 오늘은 그 핵심 비밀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한다 그러면 그 행동 직후에 어떻게 해줘야 될지, 이거를 훈육을 해줘야 될지 무관심 해줘야 될지 다른 걸로 주의환기시켜야 될지, 보통 이거를 대부분 고민을 하세요. 아이가 물건을 던졌다? 그럼 이걸 그때는 혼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가 다른 사람을 때렸다? 그러면 훈육을 어떤 방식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보통 고민을 하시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이 행동을 했을 때 그 직후의 솔루션은요, 아이한테 약 20% 정도밖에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그리고 이 행동을 했을 때 적절하게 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이 행동이 강화가 됩니다. 오히려 아이가 내가 이 행동을 했는데 반응을 해주네, 관심을 가져주네 하니까 그 관심이 재밌네 이렇게 생각이 되면 그 행동이 오히려 강화가 되고, 또 그 행동을 적절하게 중재하셨더라도 약 20% 정도밖에는 도움이 안 될 수 있다. 그러면 나머지 80%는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느냐? 이거는요, 일상에서 아이한테 적절한 자극을 주고 문제행동처럼 느껴지는 이 행동을 하는 이유를 우리가 잘 분석해서 그 이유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을 일상에서 촘촘히 일상에서 넣어주면요, 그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아이가 편식이 심해요. 야채를 안 먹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론 밥 먹을 때 야채 맛있게 먹는 것도 보여주고 계속 그 아이가 안 먹는 것들을 밥상에 차려가지고 충분히 보면서 이 먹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또 다른 방법이 뭐가 있냐면요, 일단은 아이들은 배가 고프면 먹고 싶은 욕구가 식욕이 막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상에서 많이 뛰어놀고 체력 소모를 해야 되고, 또 일상에서 사람들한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사회적인 상호작용 놀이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이 있으면 그 관심이 커지면서 다른 사람들이 먹는 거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다 같이 하려는 의욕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먹는 시간 이외에 다른 사람하고 어울려 노는 시간들을 충분히 가지는 거, 이게 편식을 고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편식할 때 그 상황에서 해줄 수 있는 건 한 20%의 영향을 미치고, 나머지 영역에서 일상에서 사람들 많이 만나고 많이 움직이고 할 수 있는 게 오히려 더 아이한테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죠. 더 효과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또 뭐가 있을까요? 눈 흘기기를 하는 친구가 있다. 눈을 계속 이렇게 이렇게 흘기거나 하는 친구가 있다. 역시 이 행동을 한 직후에 할 수 있는 행동, 다른 걸로 주의 환기시켜주거나 몸을 신체적으로 접촉을 해준다거나 까꿍놀이처럼 눈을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시각적 추구하려는 그 흐름을 좀 끊어주거나 하는 것들이 솔루션이 될 수 있어요. 그 직후에 할 수 있는 솔루션이 될 수 있으나, 하지만 일상에서 눈으로 보는 것 말고 몸을 충분히 움직이는 거, 몸을 균형 있게 쓰는 거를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또 역시나 사회성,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사람들이 어떤 생각 어떤 말을 하는지를 자꾸 봐야 사람들이 주로 하는 행동을 같이 하게 되고, 사람들이 하지 않는 행동은 자연스럽게 아이가 소거되게 되는 거예요. 눈 흘기는 거 사람들이 이거 계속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몸 감각 수용을 올려주고 역시나 사람들하고 의사소통하고 상호작용하는 경험을 늘려주는 게 눈 흘기기를 소거하는 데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죠. 80% 정도의 영향을 미치는 거죠. 또 볼까요? 제가 최근에 또 영상 올렸듯이 착석. 착석 어때요? 앉아야 될 때 여기 앉아. 앉아서 재밌는 거 하자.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솔루션이고, 하지만 이것도 역시나 20% 정도의 효과성이 있고, 나머지 80%는 실컷 뛰어놀고, 실컷 뛰어놀아서 자기 신체 에너지도 소진하고 충분히 에너지를 많이 쓰고 몸을 다양하게 활용하면서 자기 신체 이해, 자기 신체 조절 능력을 키우는 거, 요게 더 착석을 상황에 맞게 잘 되게끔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이가 안 자려고 한다. 그럼 그때 당시에는 깜깜하게 하고 눈에 보이는 거 없이 토닥토닥 해주면서 계속 잘 잘 수 있게 해주고, 요런 게 20% 정도의 그 즉시에 할 수 있는 솔루션이지만, 일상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 뛰어놀고 바깥에서 햇빛 많이 보고 평상시에 엄마랑 신체 접촉이나 스킨십 많이 해서 정서적으로 안정되게 하는 거, 이게 80%로 훨씬 더 아이한테 영향을 많이 미치는 그런 솔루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행동을 보고 요거는 좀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저는 사실 문제 행동이란 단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이들은 발달하면서 미성숙하고 미숙한 행동을 당연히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아이들이니까. 우리도 어렸을 때 다 그러한 행동들 많이 했었어요. 지금은 어른이고 그러한 과정들을 시도해보고 실수하고 조절하고 알아가고 하는 거를 충분히 해본 어른들은 지금은 우리가 행동이 그렇게 성숙해졌지만 아이들은 지금 한참 그 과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문제 행동이라는 단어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좀 해결되어야 될 그런 행동들을 보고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부모님들이 생각하실 때, 일상에서 그 행동을 하지 않을 때 그 행동이 소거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물론 그 행동마다 솔루션이 조금씩 다 다르겠죠. 그래서 저희 터치아이 TV에 보면은 행동 특성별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솔루션을 많이 담아놨어요. 지금 이 영상에서는 보편적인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워낙 아이들의 행동이 우리가 좀 중재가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다 이 영상에 담을 수는 없어서 저희 영상 시간 난 대로 쭉 보시고, 또 타이틀 보시면 우리 아이들 지금 각자 부모님들의 아이들한테 필요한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선택해서 보시면 됩니다. 우리 아이의 행동을 보고 아, 이거를 좀 중재해야겠다, 이게 소거됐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그 즉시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숙지하시고 일상에서 어떤 경험이 더 필요한지를 아셔야 되는데, 지금 공통적으로 계속 얘기하는 게 뭐예요? 일상에서 경험되어야 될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건 몸 균형 있게 종합적으로 쓰는 거, 많이 연결 통합된 그런 동작으로 많이 쓰는 거. 그러니까 많이 뛰어놀아야 돼요. 많이 뛰어놀고 혼자 노는 게 아니라 같이 놀면 돼요. 이게 대부분의 행동을 소거시키고 더 좋은, 더 발달된 행동을 이끌어내는데 이게 핵심이에요. 꼭 기억하셔서 많이 가정에서도 신체 접촉하고 움직이고 몸을 많이 쓰고 나가서도 친구들하고 같이 많이 어울려 노는 거, 그거를 집중적으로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눈을 크게 했었는데 요즘 좀 안 하는 것 같네. 원래 물건을 막 아무렇게나 막 던지고 이랬는데 요즘 그거 안 하는 것 같네. 어느 순간 그 행동이 해결되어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문제 행동처럼 느껴지는 그 행동에만 집중하시지 마시고 아이가 일상에서 의미 있게 해야 되는 사회적 상호작용들, 몸을 움직이는 것, 이것에 집중하면서 기회를 주시면은 알아서 사회성도 좋아지고 언어 발달도 좋아지고 놀이 수준도 높아지고 하면서 어느 순간 그런 반복적인 행동들, 약간 고민되는 행동들이 줄어 있는 거를 발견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는요, 잘하고 있는 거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쪽에 집중하면요, 집중하는 곳이 커집니다. 자꾸 문제 행동, 중재해야 될 행동들, 미숙한 행동들에 자꾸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이게 더 커지고 강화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뭘 보고 뭐에 반응해주고 해야 되는지 이번 기회에 꼭 기억하셔서 움직이는 거, 사람들하고 어울려 노는 거를 집중하시고 기회 만들어 주시고 그 행동이 했을 때 아낌없는 칭찬 격려해 주셔서 그 행동이 강화될 수 있도록 꼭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 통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